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.
오늘은 자기 얼굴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. 앞에 놓인 거울을 보고 자기 얼굴을 찬찬히 살펴보면서 그려보세요.
네. 우와, 재밌겠다. 음, 먼저 얼굴을 그려야지. 내 얼굴은 동그란 모양이야. 머리 위에 알껍질 모자는 동그라미에 뾰족뾰족. 이렇게 작은 동그라미를 하나, 둘, 셋 그려주면 동그란 뿔 완성! 내 눈은 동그랗고 눈썹은 진하구나. 송곳니는 뾰족 튀어나와 있네. 동그란 눈, 까만 눈동자에 진한 눈썹, 활짝 웃는 입에 뾰족한 송곳니까지. 이제 다 그렸으니까 색칠을 해볼까? 내 얼굴은 파란색이야. 이렇게 구석구석 칠해주고, 내 작고 귀여운 뿔은 노란색. 그리고 알껍질은 옅은 노란색이야. 짜자잔! 완성! 친구들도 거울 보면서 자기 얼굴을 멋지게 그려봐.